품질 검사를 받지 않거나 재배 연수를 속인 불량 산양삼을 TV홈쇼핑이나 인터넷 등에 판매한 영농법인 대표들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임업과 산촌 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31살 박모 씨 등 강원과 함양 지역 영농조합 법인 대표 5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 산양삼 영농조합 대표인 박 씨는 지난 5월 케이블TV 홈쇼핑 업체와 계약한 산양삼 물량이 부족하자 같은 지역 영농조합 대표인 서모 씨로부터 품질 검사를 받지 않은 산양삼 12,000뿌리, 시가 1,000만 원 상당을 사들여 홈쇼핑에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창원대학교 교직원이 세월호 참사 추모 대자보를 철거한 것을 두고 이에 항의하는 학생들을 폭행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세월호 추모 창원대 모임인 창원 가만히 있으라는 지난달 중순 세월호 추모 대자보가 철거되자 이를 학교 측에 항의하는 과정에서 교직원 A씨가 학생들을 향해 뜨거운 녹찬물을 뿌리고 물리력을 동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직원의 행동은 당시 현장의 학생들이 촬영한 동영상에 담겨 있으며 학생들은 해당 교직원을 폭행 등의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경상남도가 고춧가루와 젓갈류 등 김장 재료 부정 제조 판매를 강력하게 단속합니다. 경상남도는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시군 합동 단속반을 가동해 김장재료 제조업체와 전통시장, 대형 할인점 등을 대상으로 집중 점검에 나섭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비식용 원료 사용과 무등록 제품 사용, 유통기한 경과, 착색제 사용, 제조시설의 위생관리 등이며 시료를 채취해 유해물질 검사도 함께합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